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남자 거야고탑입니다. 12월 27일 거래대금이 뭐가 많이 터졌나 보면 뭐 삼성전자 이런 거는 뭐 항상 있으니 그렇고, 세종메디칼이 오늘 좀 많이 터졌고, KPX생명과 SK하이닉스, 로보티즈, MPC도 계속 상위에 있죠. 로보 이런 것들이 많이 터졌었고, 확실히 로보트 쪽은 섹터가 가는 섹터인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거래량, 제가 오늘 보면은 퍼스텍도 오늘 세게 갔더라고요. 근데 퍼스텍이 이게 인공지능 뭐 이런 로보트 쪽하고 연결돼서 간 거 보면 확실히 로봇 쪽은 뭐 1월 달까지는 한번 뭐 삼성전자 뭐 4월, 삼성에서 4월까지 뭐 내년에 이제 로봇 쪽에 이제 많이 투자한다 그랬으니까 계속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고, 오늘 뭐 이렇게 보면은 제가 관심 있었던 분야는 역시 로봇 자율주행이었는데, 인포뱅크도 인포뱅크 참, 야, 여기 참 신고가 넘어갈 때 야, 어디까지 갈까 했는데 진짜 끝을 모르겠네요. 인포뱅크 계속 갔고, 그 다음에 오늘 뭐 제가 보는 뭐 DIC 갖고 있는 DIC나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 오늘 초반에 갔다가 밀렸는데 일단은 121선을 돌파했다가 요 위에 살짝 위에서, 근데 요런 흐름은 봐줘야 됩니다. 오늘 뭐 음봉으로 뭐 하긴 했지만 이게 여기서 멈춘다라고 뭐 흔히들 이렇게 음봉이 세게 뜨면 뭐 안 좋다고 얘기하지만, 이 차트는 현재로서는 뭐 이 앞에 물량을 소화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DIC 이쪽도 현대 전기차 관련돼서 한번 보셔야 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또 관심 있게 봤었던 부분들이, 솔직히 오늘 저기 이재명 관련주들이 좀 어떻게 움직일까 생각했는데 뭐 생각보다 뭐 크게 움직인 건 없더라고요. 일성건설도 뭐 그냥 뭐 여기서 계속 뭐, 근데 이제 대선 관련주들이 과연 다시 한번 뭐 불을 뿜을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이제 끝물인 것 같고, 어찌됐든 간에 오늘 뭐 어저께 그 3프로 토론 그 방송 기사들을 봤는데 진짜 웃긴 기사들도 많더라고요. 진짜 언론이라는 데가 솔직히 좀 하여튼 꼭 그 3프로 대담은 윤석열, 이재명 프로는 꼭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진짜 객관적으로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니까 한번 보시길 바라고, 근데 참 답답하네요. 이 시장이 이런 뉴스, 가짜 뉴스에 많이 움직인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오늘 뭐 확실히 장이 좀 가는 섹터, 안 가는 섹터들이 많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뭐 그동안에 세게 움직였던 원자력들도 그렇고 게임주들도 그렇고 뭐 좀 힘을 못 발휘했고, 로봇 관련주, 그리고 살짝 조금 애매하긴 한데 뭐 위성 쪽, 뭐 이게 위성 쪽이 살짝 뭐 바닥 다지기를 하는 건지 이런 부분들. 하여튼 좀 그동안에 세게 갔던 섹터들은 좀 그렇고, 그 작년 초 말, 그러니까 작년 말부터 올 초에 좀 세게 갔었던 주들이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지금 OTT 관련 주들도 있는데 이쪽은 아직까지는 뭐 팬엔터, 키이스트 이런 것들이 다 별로 그닥 힘을 못 받네요. 요번에 아무래도 그 뭐야, 그 공유 나오는 뭐죠, 그게 별로 악평을 많이 받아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게 좀, 근데 저도 보다가 잤는데 솔직히 생각보단 별로인 것 같아요. 일단 뭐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더 이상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여하튼 간에 일단 뭐 로보트 자율주행, 제가 뭐 계속 보고 있었던 반도체, 뭐 시그네틱스도 오늘 좀 움직였다가 다시 좀 밀리긴 했는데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. PSK도 참 이때 그냥 이때구나, 이때인가, 이때 요때네요, 요때. 참 그 뉴스 터지면서 그냥 아주 그냥 개박살 났는데 확실히 실적 잘 나오는 주들은 다시 원상 복귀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볼 때는 전반적으로 시장이 쉬운 시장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조심들 하시고, 지금은 되게 좀 내가 보는 섹터들 안에서만 투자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아닐까. 지금 개인들이 계속 팔고 있잖아요. 대주주 뭐 그런 이슈들 때문에. 하여튼 조심하시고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